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교회는 하나님의 꿈입니다. 예, 성경에서 꿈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죠? 누굴까요? 예, 요셉입니다. 요셉. 창세기 39장 17절 말씀에 보니까 요셉이 형들이 요셉을 부를 때 별명이 있었어요. 요셉아 그러지 않고 저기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꿈꾸는 자. 예, 꿈꾸는 자. 해볼까요? 꿈꾸는 자. 예, 형들이 요셉의 별명을 꿈꾸는 자라고 했어요. 드리머인데 여기서 꿈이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실제로 잠잘 때 꾸는 꿈. 어제 꿈 꾸신 분 계세요 혹시? 예, 근데 꿈을 꿨는데 일어나니까 기억이 안 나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 꿈도 꿈이에요. 자, 그런 꿈이 있는가 하면 또 여기서 꿈이라는 것은 장래의 희망, 자신이 미래에 장래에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바라고 기대하고 상상하는 것을 우리는 꿈이라고 합니다. 근데 요셉의 꿈은 이 두 가지가 다 같이 되어져 있는데, 그런데 실제는 자면서 꾸는 꿈이었어요. 요셉이 어느 날 잠을 자는데 꿈을 꿨는데 그 꿈이 놀라운 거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 잠자면서 그 꿈이 그대로 실현이 돼버렸어요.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여러분 혹시 아세요? 요셉이 꾼 꿈이 뭔지요? 형들의 곡식단들이 요셉의 곡식단에다가 절을 하는 거고, 하늘의 해와 달과 그리고 11별들이 요셉에게 절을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은 하나님이 요셉의 미래를 그대로 보여준 건데 나중에 요셉의 총리가 되었을 때 그대로 되어졌습니다. 잠자면서 꾸는 그 꿈이 미래의 현실로 나타난 것을 요셉의 꿈입니다. 요즘은 이제 우리가 이런 말을 그렇게 예전만큼 잘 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우리가 꿈을 얘기할 때 비전이란 말을 해요. 비전. 예, 비전은 마찬가지죠. 예, 자신이 갖고 있는 미래의 어떤 희망과 또 자신이 어떤 직업을 원한다. 나는 이런 직업을 갖기를 원한다. 그래서 내 비전은 이거야. 내가 어른이 되면, 청년이 되고 어른이 되면 나는 이런 사람이 될 거야 하는 그런 장래 희망과 직업과 연결해서 우리가 말할 때 그것을 비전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비전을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성경에서 말하는 비전은 내가 꿈꾸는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주시는, 나를 향해서 꾸시는 그 꿈을 우리가 비전이라고 그래요. 다시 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계획, 저와 여러분 여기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그 계획이 있는데 그 계획을 우리는 비전이라고 합니다. 비전. 근데 하나님은 놀랍게도 여기 있는 분들, 우리 자녀들부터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또 우리 성도들까지 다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꿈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꿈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꿈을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달려가는 그 삶을 우리는 비전의 삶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 한 사람을 향한 꿈도 있지만 더 놀라운 것은 교회를 향한 꿈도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을까요? 또 지금도 여전히 교회를 왜 세우실까요? 그것은요, 하나님은 교회를 향한 꿈, 교회를 향한 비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 끝나면 이 찬양을 부르게 될 텐데 예전에 많이 불렀던 찬양이 이런 찬양, 비전이라는 찬양이 있어요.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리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이 찬양 아십니까? 예, 이게 찬양 제목이 뭐냐면 비전이에요, 비전. 근데 여러분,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우리가 찬양은 잘 아는데 왜 이 찬양의 제목이 비전일까요? 그냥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그렇게 하면 좋은데 왜 이 찬양의 제목이 비전일까요? 이 일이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또 어떤 우리가 이루어야 될 일일까? 찬양 가사를 잘 보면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찬양의 가사가 성경 어디에서 나왔냐면 요한계시록 7장에서 나왔어요. 7장 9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조금 긴데요. 같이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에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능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요 내용이 그 찬양의 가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될까? 여러분, 요한계시록이라는 책은 이 세상의 마지막 때에 이루어지는 책인데요. 특히 7장은 이제 마지막 교회의 모습, 천상의 모습, 구원받은 자들의 모습, 소위 여기 앞에 보면 7장 앞 그 초반부에 보면 이 14만 4천 명, 신천지들이 잘못 이용하고 있는 14만 4천 명, 구원받은 자의 수가 14만 4천 명이다, 이 얘기가 나와요. 이것은 상징적인 수지 딱 14만 4천 명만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것은 마지막 때에 천상에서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예, 바로 하나님이 마지막 교회의 모습을 이렇게 꿈꾸고 있는 거예요. 예, 구원받은 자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그 꿈을 꾸는데, 예, 우리가 이 꿈을 향해서 우리는 사실 교회가 달려가야 됩니다. 여기 말씀 다시 한번 9절 말씀을 한번 보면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모여서 소리를 높여서, 그죠? 흰 옷을 입고 종려가지를 들고 주님 보좌 앞에 서가지고 큰 소리로 외쳐요. 찬양을 한단 말이죠. 여기 9절 보니까 첫 번째는 뭐라고 하냐면 각 족속이라고 했어요. 각 나라라고 했어요. 각 나라. 여러분, 각 나라, 온 나라. 여러분, 이 지구상에는 그 나라의 수가 몇 나라인지 아세요? 유엔 가입국이 190, 제가 인터넷 쳐보니까 193개국이에요. 유엔에 가입된 국이. 그리고 세계 지도 정보를 보니까 그 인구가 아니라 국가가, 나라가 몇 나라냐면 237나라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수많은 나라들이, 수많은 나라들 중에서 이렇게 모인다는 거예요. 예? 아까 여기 우리 지금 오늘 저 스리랑카에 우리 성도님 전도되신 분도 오셨는데, 예? 그 수많은 나라, 우리가 193개국이 뭐예요? 우리는 주변 국가밖에 모르잖아요. 그런데 아프리카 우리가 이름도 모르는 그런 나라들이 많고요. 예? 뭐 차드 공화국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들어보지도 못한. 유럽에도 보면 우리는 대표적인 유럽의 나라들만 알죠. 우리가 모르는 나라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래서 유엔에 가입된 나라만 193개국. 예. 또 지도에 보면은 나라들이 237개국이, 그렇게 많은 나라들이 그 나라에서 구원받은 자들이 모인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각 나라와 그 다음에 족속이라고 했어요. 나라는 큰 개념이고 또 그 나라 안에 족속이 있어요. 족속. 예, 족속이 있는데 여러분, 지구상에는 몇 족속이 있을까요?
선교학자인 랄프 원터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지구상의 각 족속이 약간 이것은 이제 조사한 사람들마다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근데 이분은 지구상에 24,000개의 족속이 있대요. 그들만의 어떤 족속들. 그런데 놀랍게도 아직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미전도 종족 24,000개 족속 중에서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족속이 12,000개, 절반은 아직 복음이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아요. 예, 복음이. 이게 어마어마하죠. 우리가 아직도 복음을 전해야 될 이유가 저렇게 많은 거예요. 예? 나라는 237개 나라지만은 그 나라 안에 군소, 이렇게 작은 작은 족속들, 자기들끼리 족속을 이루고 사는데 24,000개 족속이 있고 그 족속들 중에 복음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는 족속이 절반 이상이 된단 말이죠. 자, 이 미전도 족속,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족속들에게는 우리가 여전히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각 나라와 족속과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방언입니다. 방언. 이 방언은 언어를 얘기하고 있어요. 언어, 말. 여러분, 세계에 언어가 몇 개나 될까요? 전 세계 지구상에. 예. 잘 모르죠. 저도 잘 몰랐는데 찾아보니까 무려 6,900개의 언어가 있대요. 안 놀랍습니까, 여러분? 언어가 우리는 대한민국은 거의 단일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 언어를 쓰고 있지만은 각 족속들이 지금 언어들, 다른 언어들 말이 뭐냐면 약 7,000개, 그러니까 6,900개의 언어가 있고 이 가운데서 1,000명 미만이 쓰는 언어가 2,500개예요. 예. 더 놀라운 것은 60명 미만, 아주 소수, 정말 한 부족이죠. 그냥 한 집안이라고 얘기해야 되나, 우리 표현으로 하면. 그러니까 60명 미만으로 쓰는 언어가 553개 언어가 있어요. 좀 놀래 주세요, 한번 잠깐. <laughs> 뭐 반응을 좀 해주시면. 이게 놀랍지 않습니까? 예? 언어가 우리는 그냥 하나 언어 쓰고 있지만은 전 세계에는 약 7,000개의 언어가 있고 1,000명 미만이 쓰는 언어가 2,500개, 1,000명 미만이 쓰는 언어가. 예. 그리고 그 중에서 60명 미만, 그냥 자기들끼리만 쓰는 언어, 이렇게 쓰는 사람 언어가 553개 정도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언어들은 이제 다 죽어버리면, 사람들이 죽으면 언어가 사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성경 번역회라고 있어요. 번역회가 수도 없이, 예, 언어가 우리가 이 성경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는 것은 이 성경이 우리 국어로 한글로 번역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거 아니에요. 원래는 한자였는데, 한문이었는데 중국에서 왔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한글로 번역돼서 우리가 이것을 읽고, 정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누군가를 잘 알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이 지금 수많은 언어들을 이 언어학자들이 또 언어 번역 선교사들이 언어를 번역하고 있어요. 왜? 언어가 들어가야지 복음이 타서 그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언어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7,000개 언어가. 예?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뭐냐면 이보다 더 놀라운 것은 방언과 뭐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백성이라고 했어요. 백성. 구원받은 백성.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담 이후에 구원받은 백성은 얼마나 될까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셀 수도 없다. 뭐 몇 억이 될지 모르죠. 수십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들이 모여가지고, 셀 수 없는 백성들이 모여가지고 보좌 앞에 모여서 하나님 계신 그 보좌에 엎드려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게 마지막 때의 교회 모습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사실은 오늘 이 거룩한 주일에 우리가 이 교회를 통해서 사실 재현하고 있는 거예요. 한 번의 주일 예배가 아니고 천상에서 나중에 드려질 모든 예배, 여기도 오늘 다양한 분들이 모였습니다. 어린아이에서부터 다양한 분들이 모였어요. 물론 우리는 언어는 하나지만, 예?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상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거기 모인 사람들의 국가가 다 다를 겁니다. 예? 우리 한국 사람이 많을 것이고, 뭐 미국 사람도 스페인 사람도 브라질, 멕시코, 예? 뭐 필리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였을 거예요. 그리고 종족이 다 달라요. 그죠? 한민족도 있을 것이고 한족도 몽골족도 있을 것이고 막 수많은 족속들이 아까 6,700개의 족속 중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오게 될 것이고, 그리고 또 사람들의 피부는 어떨까요? 또 다 다를 거예요. 그죠? 예, 모양대로 다 다를 거고, 예, 또 말하는 것도 다를 거고 다 다른데 그 수많은 셀 수 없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다른 목소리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예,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사람을 셀 수가 없는데 그 천상에서 교회들이 모여가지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주님 하나님 보좌 앞에 딱 모여가지고 모든 사람이, 예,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그 소리가 어떨까요? 예? 제가 볼 때 말씀을 생각하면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함성 소리가 어떨까? 여러분 막 함성 크게 들리는 소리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제 기억으로는 2002년 월드컵 때 마지막 그 4강에서가요 다 골인 냈을 때 막 그거 막 제가 볼 때는 어떨까요? 우리나라가 다 뭐 우리 자녀들은 잘 모르겠네요. 보니까 벌써 2002년이면 벌써 뭐 20년 지난 일이잖아요. 예, 놀랍죠. 혹시 우리 그럼 자녀들은 콘서트장 가봤는지 모르겠어요. 저 잠실에서 저는 콘서트장을 한번 가봤거든요. 잠실에서 5만 명이 모여가지고 이제 다 준비를 하는데 가수가 딱 그 메인 가수가 딱 등장할 때 뭐 막 엄청나더라고, 엄청나요. 참고로 저는 조용필 콘서트를 갔다 왔습니다. <laughs> 예? 근데 거기 조용필 콘서트는 그 어르신들이 많거든요. 어르신들이 많은데 그 어르신들도 막 난리를 치더라고. 막 와 소리를 치고 막 오빠라고 부르던가요? 막 부르면서. <laughs> 예, 근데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셀 수 없는 다양한 족속, 다양한 피부, 다양한 언어 이 가진 사람들이 주님 보좌 앞에 앉아가지고 주님을 부르고 찬양을 부릅니다. 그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인 거예요. 계시록에 있는 말씀. 그런데 놀랍게도 찬양을 하며 외치는 내용, 언어는 다르지만 외치는 내용이 똑같아요. 그 내용이 뭐냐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할렐루야. 예, 모든 나라와 족속과 방언이 다 모여 셀 수 없는 구원받은 백성들이 모여가지고 보좌에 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언어는 다르고 피부는 다르고 족속은 다르고 문화는 다르고 다 다른 사람들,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 앞에 딱 섰는데 내용은 딱 한 가지였어요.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이렇게 찬양을 딱 화답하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니까 그 찬양의 소리를 천군 천사가 받아가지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 방송실 한번 보여줘봐요. 우리 성도들이 잘 모르고 있어요. 지금 뭐 하고 있는데 말씀을 다시 한번 보여줘봐요. 뭐라고 고백하냐면 아멘, 아멘부터요. 아멘 어디 있어요? 시작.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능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이건 천사들이 화답한 거예요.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다다. 그 수많은 구원받은 백성들이, 그 교회가, 흩어졌던 교회들이 구원받은 백성들이 선포하니까 그 소리가 딱 터지자마자 천사들이 화답을 하는 겁니다. 자, 12절 아멘부터 다시 한번 우리 이렇게 두 손을 높이 들고 한번 해볼까? 시작. 아멘. 찬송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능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이렇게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이게 얼마나 영광스럽고 얼마나 놀라운 일이겠냐고요. 바로 우리 하나님이 이 땅에 교회를 두신 이유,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꿈은 마지막 요 장면을 실현하기 위해서 요한 사도에게 이것을 미리 보여준 거예요. 할렐루야. 예, 요한 사도에게 이 계시록을 통해서 보여준 거예요. 장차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장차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다. 모든 나라 족속 방언이 하나가 돼서 어린 양과 하나님을 찬양할 때 천군 천사가 기뻐서 화답하면서 찬양하는 그 일이 일어날 것이다. 우리는 이 땅의 교회로 살아가면서 이 일을 받아보면서 우리가 나가야 되는 겁니다. 마지막 교회의 모습은 저런 모습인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주셨느냐 하면, 너희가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마태복음 28장에 있는 말씀, 교회를 향한 사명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 사명이 뭡니까? 예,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이게 주님의 마지막 말씀이에요. 이 마지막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 계시록 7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마지막 말씀을 향해서 달려가야 돼요. 주님이 3년 공생애 동안 많은 일을 하시고 유언과 같은 유언의 메시지, 가장 중요한 것, 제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남겼는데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교회가 해야 될 마지막 사명, 그 마지막 때 이루어질, 천상에서 이루어질 그 비전을 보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지금도 이름도 모르는 아프리카에 가서, 그러죠. 그리고 미얀마 지금 막 지진으로 막 엄청난 지금 어마어마한 일이 났잖아요. 거기 선교사님들이 지금 많거든요. 예? 또 저 아마존에 가서, 예? 정글 속에 들어가서 성경 번역해가지고 갖다 드리고 그 언어로 설명을 해주고, 예? 또 아프간 같은 이슬람권에 가가지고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게 비전이 있거든요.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그 사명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럼 목사님, 예? 이 꿈, 나는 선교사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합니까? 아니요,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선교사를 섬길 수 있어요. 선교사를 도울 수 있어요. 우리 선교연에서 이제 마지막 주에 선교 바자회를 합니다. 선교 헌신을 하고 바자회를 합니다. 여러분 같이 기도하고 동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 꿈은 꼭 해외 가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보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 사마리아 땅끝. 복음은 지역적인 확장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루살렘에서 시작했던 복음이 땅끝까지 가는 겁니다. 예, 그것처럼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복음은 나로부터 시작해서 내 주변에 있는 가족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 꼭 해외 선교사로만 가는 게 아니에요. 해외 선교사의 부르심을 가진 선교사님들은 해외로 가는 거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각각에 있는 그곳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의 비전을 보고 저 사람도 나와 함께 하나님 부르심 받으면 천상에서 함께 보좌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예, 그 영광스러운 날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여전히 예수 믿지 않는, 복음을 몰라서 죽어가는 그 심령에게 예수를 믿으라고 복음을 전해야 돼요. 예, 오늘 그래서 이두래 권사님은 우리 스리랑카에 우리 형제를 데리고 온 거 아니겠어요? 예, 언제든지 여러분 가족들에게, 가족들 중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그 가족, 사랑하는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한 스텝 한 스텝을 지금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꿈은 천하보다도 귀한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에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 구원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입니까? 여러분이 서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 가족부터, 여러분이 아는 지인 오이코스부터 여러분들이 전도할 때, 복음을 전할 때 그 하나님의 비전이 실현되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오늘 말씀에 보니까 제자 삼으라고 그랬어요. 제자 삼으란 말은 복음 전하는 겁니다. 그러나 단지 복음만 전하지 말고 제자를 삼으라는 것은 그 사람도 제자가 돼서 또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끔 만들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물은 바다로 모인다는 말이 있어요. 모든 물은 바다로 모인다는 말이 있어요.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을 전도하고 그 영혼이 구원받을 때 계시록 7장에 있는 천상의 교회가 되어서 모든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모든 사람들이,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다고 함성을 지르면서 떠나가도록 함성을 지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이 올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고, 그 일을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되겠습니까? 내 사랑하는 형제, 내 사랑하는 가족 믿지 않는다면, 이 복음을 모른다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모른다면 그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아, 복음을 못 전하겠습니다. 그러면 교회로 초청을 하십시오. 그래서 복음을 듣게 하십시오. 아, 교회 초청하기가 힘듭니까? 그러면 교회에 있는 전도자들을 보내십시오. 그래서 그들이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여러분 축복하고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영혼을 품으십시오. 따라합시다. 한 영혼을 품자. 그렇습니다. 한 영혼이 주님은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그랬어요. 잃어버린 한 영혼, 구원받을 한 영혼, 복음을 몰라서 지금 멸망의 길로 가는 그 한 영혼이 누굽니까? 그 한 영혼을 구원하심이 우리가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첫걸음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특별히 올 봄에 한 사람을 꼭 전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겁니다. 그것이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나이가 생명을 유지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